저 하나만 지켜도 이기는데.
하나를 안 해도 돼, 하나.
뒤에 뭐 명 더 나온다. 기관사도 나왔고.
여기 애들 다 봐요.
아, 이 씨발 진짜 호시장막 거리 존나.
아, 죽었어. 발레 이거 내 집 빠지고 빙하전 다 빠졌어요.
나비 컷. 꺼.
애들 다 볼까요? 발레 한 10초 뒤에 진입해요. 기권사. 이내원도 가요, 이내원도.
이거 적 불사. 이거 위험하다 우리.
발레 면장. 발레 다시 면장.
빙 다운.
발레 컷.
나이스.
<coughs> 아, 그 검사 씨.
노탈.
면장.
겁나.
아이, 왜 이렇게 끊기는 거야, 이거, 씨발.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이 매칭 따라가자. 이 매칭 따라가면 이겼다. 한 번 거들라면 걸러?
아, 알았어 해.
이 매칭 따라가면 근데 좋을 것 같아, 이거.
어차피 뭐 양쪽 다 빡시는 애 없어.
내가 빙 잡잖아.
그러니까 빡시는 애가 없다고. 빙 나한테도 따이는데 왜?
3연승이다.
매칭 걸러진 것 같은데?
아, 역시 저렇게 하네. 북 먹으면 무조건 빙이 부고도 와. 민금 새끼 딸라고. 야, 이런 매칭 걸리거든. 이거 좋아, 지금.
어?
씨발, 안 좋네.
안 좋은데. 아, 근데 밑에 둘이가 좀 악팀이 있어가지고 약 써서.
100이. 아, 모르겠다, 이거는.
우리 얼음판 풀템이야 그래도.
음.
그 최소한 너희 둘 중에 한 명 중도라서 멀리 간다고?
하면은 그냥 빠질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가까운 데 볼게요.
기건이 있잖아.
니가 격사만 잘라주라, 격사. 격사랑 기권사 보면 되겠다. 시위에도 터트려줘. 한 번도 못 들어가.
역사는 안 되는데 나 홍조 없어서 무조건 지는데 홍조 없어.
일단 뭐, 줄에서 시위만 없애봐봐.
근데 내 들어가기 전에 벌써 시에 돌렸을걸?
저쪽 지수 한번 더, 저 지하고 한번 더 쓰잖아.
적지 있어가지고.
그거를 잘 나지.
그리고 우리 권사분 두 분 계셔가지고 뭐 시에 돌아가겠나?
여기 투사여서 아닌데? 여기
여기 악팀, 약팀, 약팀.
노스페라도 날라가요, 노스페라도.
했었겠다 저거는.
여기 무적 드릴게요.
나이스. 노스페라도 떨어져요.
3초, 2초, 1초, 지금.
어디 보자. 잠깐만 비우고 갈게요. 격사 왔어요, 격사.
네, 제가 앞에서 잘라드릴게요.
냄.
아 이거 아.
다 터졌다.
어 터졌다.
못 끊는데, 이건. 끊긴 했는데, 한 번.
아 못 끊어. 5시야 5.
죽었어. 다섯이야, 다섯. 막았다. 막았어. 다 두 명 더 뛰었거든, 지금.
아, 이거 남 뺏기겠다.
반님.
아니다, 아니다. 엉주분들 가면은 되겠다.
중고하면 되겠다. 오케이.
제가 북으로 갈게요.
냄. 한 번만 스킬 쓰고 다시 제가 뽑을게요.
네.
네, 한 번만 쓰고 올게요. 발레콩, 발레공중, 발레공중.
100개피, 아, 100이 개피.
발레콩. 백이 개피. 나 이거 홍주 쓸게, 홍주 쓸게.
100이 저거 다 빠졌어.
들어온다. 나비, 나비, 나비 공중, 나비 공중.
아, 나 죽어, 이거. 아.
나비 버틸 수 있나, 이거?
못 빠져, 나 죽었어. 우리 원딜 없어. <coughs>
센터 돌 들어간대요.
네, 센터 이제 많아요. 둘이에요, 둘. 센, 셋, 센, 셋, 센, 셋.
뭐야, 못 깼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저 격사?
센 넷이에요, 센 넷.
북이 격사.
여기 격사카?
나이스. 상대 시에까지 빠졌거든요.
나 들어가면 지휘줄까, 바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네.
뺏긴다, 화도. 끊었다. 화도 끊었어, 화도 끊었어.
우린 저 지금 중 들어갈게요.
네, 제가 아까 볼게요.
한 번 더 끊었거든? 우리 팀 왔다. 오케이. 할 거 다 했다.
격사 중 들어온대요.
나 죽는다. 두 번 끊고 빠진다.
씨발.
그래서 타이밍 맞춰서 고대할게요.
이거 중 뺏겨야지.
네. 남 가면 되겠는데.
이거 나무로 백이 깐다.
네, 남 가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좀 이따가. 나무로 둘. 백익 노블레스. 뭐야, 격사. 격사, 격사.
아, 뺏기나, 이거? 끊을 수 있나?
이거 와이어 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
와이어 타고.
끊었다.
끊었어. 아, 씨발. 백익.
남에 100이 있대요.
격사 다운, 격사 다운.
북클이에요, 북클.
뒤에 시에.
아, 북 뭐 하나 왔네.
아씨.
북의 컷, 기공사 컷이요, 기공사 컷.
네.
남의 둘, 야채 백익.
여기 남셋.
북 기공사 컷.
셋, 셋.
저희 지금 빅님
야채 백익이 하나 뭔지 모르겠어.
발레카.
가고 있어요. 반님 가고 있어요. 기공사 죽어서 나무 나갈 거예요.
네. 이거 격사까지 왔다. 남셋.
남셋.
와, 이거 위험한데? 위험해?
죽 먹는데요.
나이스. 저희 조금 있다 무적. 무적, 무적 5초간 조금 스킬 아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계속 남 릴리 해도 될 것 같아요.
정주만이 너 남으로 가. 내가 지금 중 들어갈게.
아, 씨.
내가 지금 남으로 갈게.
남셋, 남넷, 남넷, 남넷.
남, 넷. 반님이 지금 끊고 있거든.
이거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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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못 끊어, 못 끊어.
아, 못 끊어? 아, 못 감네.
음.
그 날라서 중 들어갈게. 센 둘.
샌들.
여기 권사 하나 컷. 격산 하나 남았어요.
북은 클. 아무도 없어요.
공주. 나이스. 격사카. 중으로 셋.
네, 이거 올중인 것 같아요.
일단 주술하고 격사는 잘랐어. 중에는.
지금 애들 다 들어가요. 중으로.
우이치.
격사 필살.
저희 지휘래요. 지휘.
뒤에 주술 들어와요.
아, 나 죽어. 격사진, 격사진.
중 조심.
중다섯.
중 다섯.
이제 뭐, 뺏겨도 이겼네. 끊으실라나?
끊을 수 있겠다. 끊었다, 끊었다.
여기 백익 하나 있어요.
아, 투사 진짜 안 죽는다, 근데.
투사가 너무 좋아.
백익 다운, 백익 다운.
얘들 지금 중 안 들어오는데? 조심하세요.
중 안 들어와, 이거.
네. 보기도 일단 없긴 없어요.
아니, 하나 들어오네. 여기 풍충 네.
중 넷.
중넷 없어.
여기 하나 왔어요. 중, 이 기관사.
여기 다 기공사.
여기 컷. 뭐야. 여기 컷이.
네.
부클, 부클. 기관사 찍었어요.
고생들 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빙이 존나 됐다. 봐봐. 내가 저 빙을, 전판에 그냥 완전 녹였다고.
음.
빙이 게임 다 했다, 이제. 내려갈래?
나 어차피 뭐.
내려가자.
어차피 20등 안에 안 들 거라서. 20등 컷 너무 높아졌다, 우리.
나 너무 높아. 나 지금 1745점인데 딱 20등이야. 근데 우리 300이 때문에. 걸레니 용어돔 주워 가실. 저 300 캐릭 있는데요.
<laughs> 아니요. 아니, 저거 진짜 딜이 안 나와. 그냥 없어, 딜 없어. 나 간다.
이거 진출용으로 바꾸고 그냥 댕건으로 전장하지.
진초 못 바꿔. 선계잖아.
아, 성게는 못 바꾸냐?
못 바꿔.
아, 그게 좀 아쉽네. 그거 하면 좀 날낀데. 까비 고생했어. 아, 머리 아프다.
음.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누구 왔는데?
이브나리?
안녕하세요.
누구 왔는데?
아, 어서 오세요.
어서요.
인사하러.
어서 오세요.
그래요.
약간 문안 인사 느낌 나는데?
네.
하루에 한 번씩.
아, 벌써 벌써
누가 왔나 했구나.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나리님.
안녕하세요.
네.
야, 나리님 있어, 여기. 빨리 말해.
네?
<laughs> 아니야.
아, 아까 선우님, 아까 저거 만났어요.
응.
인사했어요.
아, 진짜.
왜 적으로 만나는데 누가 이겼어?
아, 이겼어. 이 나리님 내가 이겼어. 여기 네 명이 완전히 그거야.
아,
별로,
아,
먹어놓고 주면은 지키질 못해.
맞아요.
응, 응. 네 명이 완전히 그거였어.
선우, 뚝배기 깨졌구만, 선우.
선우가 깨진 게 아니지.
나 선우님 잘했어.
응. 그치. 그렇게 표현하면 좀 내가 좀 속상하고. <laughs>
<laughs>
깨진 건 아니지. 나머지 네 명이.
팀은 망게임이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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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높으니까 둘 다 높아가지고.
근데,
응?
당신 그거 용어좀 좀 해도 되나? 점수 올려야 돼요.
지금, 지금요?
내 건 다 했어요. 내 건 다 했고. 두 번 하고 내려왔어요.
음.
뭐 존댓말을 하지 그냥.
제 것도 올려야 되는데, 나리님.
<laughs>
네?
내 것도.
님 거만 아끼우시면.
어, 링검, 링검. 우리 아들 맨날 투덜대갖고 어제 것도 떨어뜨려 놓고 도저히 못하겠다 안 한다고 지 거는 플레 달아놓고.
네. 세상에.
아, 템이요, 템이요. 그래서 그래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한 번만 이기면 원래 되는데 지니까 이제 두 번을 이겨야 되잖아. 근데 그거 한다고 또 올라갔다가 시간이 이제 지가 이제 투사 캐릭 해야 되니까 그냥 놔버리더라고 투덜대면서.
저 원래 그런 거지 뭐. <laughs> 맨날 맨날. 이제 3거점.
두 개 하려고 하면
쓰레기. 에휴.
시간 분배가 힘들어.
3거점.
그러니까 그냥 냅두라 그랬어. 한 번에.
누군가 왔는데?
어, 나왔어.
나리나리.
나왔어요.
아, 여기 이기겠는데, 이번에는?
어, 이번에 좀
개떡 빠르지. 템 자체가 차이 많이 나던데.
이기겠다.
무난하겠어.
이겨야지.
내 거, 저기 천일이랑까지.
아, 씨, 면장 다 맞으니까, 씨, 없다, 격사가 그냥 녹아본다. 야.
달자는 더 돌리는 거야?
역시.
한 판 이기면 바로 내려와서 자러 간대.
어, 달자 안 해도 되겠구만.
달자 내일 오전 50등 안에.
존나 해야 되는데.
오전 출근이라고.
300등인데.
오전 출근이어서 자러 간다는데?
1도를 해야 돼서. 오늘까지가 어떻게 보면 그거잖아. 이벤트. 청일인 이벤트.
그렇지, 그렇지.
청일이 이벤트 오늘까지예요?
해야지. 어.
왜 이렇게 짧게 해?
5개 주는 거.
2주 동안이었잖아, 왜.
그래도 나는
어, 벌써 2주.
음,
진 그거 해가지고 이제 좀 한결 낫다.
음,
아유.
어, 나는 한 달 정도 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2주, 2주.
어, 난 먹힌다.
괜찮아. 뭐 또 먹으면 되지.
사람들 껐어요?
응, 내 거 껐어.
껐어요?
응.
그다음에 접속 좀 할게.
네.
50등 안에만 넣어놓으면 되겠지.
나비 못하나?
나린이 제 것도 끌까요?
네?
<laughs>
흠.
흠.
아, 두 개 하려니까 시간 분배를 너무 잘해야 돼.
일단 졸라 세. 씨, 기공도 그냥.
지금 천일이가 심한 말 하고 싶은데 나리님 말
못하는 거야.
면장이.
약간 좀 참고 있는 느낌이 나는데.
어,
해도 돼.
아이, 무슨, 어?
미안해. 뭐 하려고 했는데요.
아, 아무, 응? 아니, 무슨 심한 말을 한다고.
그것도 해. 뭐 A 줬어, B 줬어. 그거 한번 해봐요.
아니,
나 그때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어,
조용히 해.
알았어.
어, 나도 얼탱이가 한번 없어보고 싶다. 뭐죠?
맞아. 뭐지?
나도 얼탱이가 한번 없어 보고 싶네.
궁금하다.
직접.
뭐라고? 말 더듬지 말고.
그럼 뭔데? 나도 얘기해줘. 뭔데?
천일이 큐! 여보세요?
안 맞다, 왔다까?
자기야?
안녕히
여보세요?
아, 말이 없네.
계세요.
조용해졌어. 어, 조용해졌어.
일 말을 씹었어.
당신은 직접 안 해.
얼탱이 없네. 이 말을 씹다니.
아니, 인터넷에 찾아보십시오. <laughs>
얼탱이 없네.
아, 기공 진짜 존나 개사기다.
이야, 무난하게, 오늘,
어, 이게
무난하게 잡네.
기공 좋아.
아, 저 주술사한테 저 면장만 하나만 줬으면 좋겠다.
땡 형이 몇 점이지? 아? 찐님 아까 가실라 하던데, 같이 갈까?
누구, 누구?
어, 맞아. 석진님이 같이 가자. 뭐야, 석진님.
근데 아까 같이 가자 하긴 했는데, 아직 1도가 안 끝나서.
석진님 용오름 등수가 없는데.
척추님 등수이 없는데?
아, 그럼 나랑 해야 되겠다.
1400
오늘 낮에 돌리는 것 같더만.
망했나 보다.
응.
아, 아지영 320등.
<laughs>
안타까워.
이겨?
아직 주술사 하면 좀 경쟁률 좀 덜한데.
아, 시들 오빠 녹았어.
어, 뭐야, 갑자기 네 명이 불이 꺼져.
좆됐다, 이거 사마라 된다, 잘못하면.
어.
아,